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리내 마술극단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마술 도구는 바로 이 마술 주머니라는 마술 도구입니다. 자, 이 마술 도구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건데 장단점이 있습니다. 장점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이 마술 도구가 가지고 있는 효과가 매우 크다는 데 있습니다. 이제 물건이 사라지고 나타나는 마술 도구이기 때문에 관객분들의 반응이 매우 큽니다. 이게 장점이고요. 단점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조금 커서 약간 좀 들고 다니기가 불편하다는 게 이 마술 도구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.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중 하중에 하로 매우 쉽습니다. 여러분들이 따라하거나 배우시기에 매우 매우 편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마술 주머니 저희 미리내 마술극단 스마트 스토어에 오시면 구입할 수 있고요. 구입하신 분들 저희가 해법 영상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구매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